다음 칠십 페이지 넘어갈게요. 네, 가공도 예, 나와 있는 것들이 있죠. 호의 용어의 가공도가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이류 호용을 보시면 인류의 것들이 죽어서 이류로 가는데요. 이류에 분류되는 것들 쇠고기, 돼지고기, 면양, 말, 당나귀, 노새 이런 것들. 그리고 가금류가 공이공칠에 나와 있죠. 네, 그래서 가로에 있는 가공도를 보세요. 가로에 보시면 공통적으로 반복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신선, 냉장, 냉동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또 어디를 보시냐면은 아, 공이일공을 보세요. 공이일공에 보시면 육과 식용서류가 분류되는데 신선, 냉장, 냉동 이외의 것들, 그래서 염장, 염상, 건조, 훈제 이런 것들은 공이일공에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것들로서 이 정도의 가공동 정도라면 다 이류에 분류 가능하다 라는 얘기죠. 공이공구 하나 주의할 게 있어요. 공이공구 요것은 또 주규정 있으니까 다음 페이지 보시면 칠십일 페이지 상단에 이류에는 육과 식용서류, 인류의 것들을 가지고 만든, 만들었다기보다는 인류의 것들이 죽어서 먹을 수 있는 상태가 되면 이류로 갑니다. 만약에 동물의 사체라면은요, 그건 먹을 수 없지 않습니까? 이거는 오류로 가요. 비식용이, 비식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외되는 품목들, 이류에 제외되는 품목들 보면 가목에 식용이 적합하지 않은 건 여기에 분류하지 않습니다. 뭐 예를 또 하나 들자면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인류, 이류. 어, 인류는 살아있는 동물인데 비식용, 비식용 오류로 가는데 오류는 이런 것들로서 남겨진 어떤 이빨, 아이보리 같은 것들인데 어, 또 추가적으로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팔부. 팔부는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류가 분류가 됩니다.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팔부는 가죽이에요. 가죽. 동물의 가죽은 저희가 또 많이 사용하죠. 가죽으로 만든 옷이라든가 모피 옷이라든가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팔부로 분류가 돼요. 즉 팔부도 가죽 생산품으로서 동물과 관련되어 있다. 그래서 일부랑 관련되어 있는 품목이죠. 네, 제외되는 품목들, 이 류에 제외되는 품목들 먼저 첫 번째 과목에 보시면 네, 식용이 적합하지 않은 것은 뭐 오류로 가든가 또는 저쪽 팔부로 가든가 이렇게 간다는 의미가 그 내용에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 장방광위피, 요것도 꼭 기억해 두십시오. 장방광위피는 식용 여부 불문하고 공오류로 갑니다. 서양 사람들은 잘 안 먹고 요즘 모르겠습니다만 동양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거 다 먹죠. 장, 방광, 위, 또 선지국 같은 동물의 피 같은 것도 저희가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식용 여부 불문하고 장, 방광, 위, 피 이 네 가지는 네, 공오류에 분류한다. 피 같은 경우는 삼공공이도 나와 있는데요. 동물의 피가 공오일일에 기본적으로 분류됩니다만 만약에 우리가 헌혈하는 그런 피라면 삼공공이, 삼십육가 의약품입니다. 그쪽으로 분류되기도 하고요. 다음에 공이공구가 비계 종류입니다. 좌측에 보시면 공이공구 호용을 보세요. 살코기 없는 돼지비계, 가금의 비계라고 되어 있습니다. 돼지비계와 가금의 비계만 해당이 돼요. 그래서 돼지비계나 가금의 비계는, 가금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닭오리, 칠면조, 기냐에 해당한다고요. 그래서 어, 돼지비계, 살코기 없어야 됩니다. 비계는 공이공구에 분류되는데 이런 어떤 비계도 일종의 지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이공구에 해당하는 것들 외 동물성 지방은 십오류, 십오류는 동식물성의 지방과 기름. 여기 적어드렸죠. 십오류, 동식물성의 지방과 기름이 분류된다.